한 여성은 동생의 결혼 후 사돈 가족과 매우 가깝게 지냈습니다. 어느 날 술자리에서 제부의 아버지가 충격적인 말을 건넸죠. 내 며느리도 좋지만 사실 자네가 내 스타일이야. 그날 이후 그녀는 사돈 어른을 계속 피해 다녔습니다. 일 년 뒤 부모님의 간곡한 부탁에 못 이겨 그의 칠순 잔치에 억지로 참석하게 되었죠. 잔치가 끝나고 밤늦게 귀가하던 길, 술 취한 사돈 어른이 따라 나서며 데려다주겠다고 했습니다. 조용한 골목길, 그는 갑자기 그녀를 벽으로 밀치고 팔을 강압적으로 붙잡으며 말을 내뱉었죠. 이 나이에도 아직 잘해. 한 번만 하고 가자. 억지로 그녀의 손을 자신의 몸에 가져다 대더니 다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. 라며 헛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. 그녀는 필사적으로 그의 팔을 물어뜯고 도망쳤습니다. 택시에 올라탔지만 손은 떨리고 백십일을 눌렀다 지우기를 반복했죠. 임신 팔 개월 동생의 가정이 무너질까 봐 두려워 결국 신고를 포기하고 모든 사실을 함구했습니다. 이 사건 후 그녀는 매일 악몽에 시달렸고 정신과 치료를 받다 직장까지 그만뒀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또 사돈댁 방문을 권하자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그녀는 가족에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하지만 경찰서에서 사돈 어른은 오히려 그녀를 탓하는 발언을 했습니다. 저 사돈 처녀가 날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. 초범이라는 이유로 그는 겨우 벌금형에 그치고 말았죠. 이후 그녀를 향한 가족들의 태도는 더욱 큰 고통이었습니다. 제부는 그녀를 노려봤고 동생은 위로 한마디 없었으며 부모님마저 그녀를 탓했습니다. 결국 그녀는 가족과도 연을 끊게 됩니다. 지금 그녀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매일매일 버텨내고 있습니다. 가족이 나를 버려도 나는 나를 버릴 수 없으니까요. 누군가의 죄를 덮기 위해 자신의 고통까지 덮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풀 버전은 유튜브를 확인하세요.